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맹, 반갑습니다.
씩씩하시네요.
아, 감사합니다. 제가 좀 한씩씩합니다. 옛날에 별명이 씩씩이었어요.
<laughs> 좋습니다.
맨날 뭐만 하면 화내가지고 씩씩이었어요.
<laughs> 몇 살이에요?
저요? 몇 살일 것 같으세요?
네. 한 25?
와우, 거의 근접했네요.
몇 살이길래요?
저 27이요.
아, 27이요?
네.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
에이, 아깝다. 아, 전 23이요.
아, 23이에요? 그래도 가깝게 맞췄네요. 어디 가실래요? 파라다이스 리조트. 잘하시나봐요.
아, 못해요, 못해요.
아, 못하는데 이런 데 가세요? <laughs> 이런 데 보면 다 잘하시는 분들이 가시던데.
<laughs> 저는 그쪽 잘할 거라 믿고 일로 가는 겁니다.
아, 진짜요? 여기 한 명 왔어요?
어, 아, 잘못 내렸다. 큰일 났다.
얘 뭐하냐?
아하반야바라밀다신경.
두 명 잘랐고요.
나이스.
십자가 또 있네. 10방향, 밖에 10방향. 네, 이쪽 근처에. 간판 쪽에, 이제 뭐야, 사람 있네? 기절kill.
필. 아, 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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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.
안 돼!
돌대, 돌대, 돌대.
잡았어요! 나이스!
나이스.
끝난 건가?
오, 되게 잘하시는데요?
아유, 감사합니다.
<laughs>
과찬이십니다. 갑자기 BJ라고요?
BJ 아니에요, BJ?
아니, BJ 아니에요. 목소리가 BJ 같나요?
살짝 그래요.
아, 정말요?
네.
아, BJ 하고 싶네요.
잘하실 것 같은데. 하면. 목소리가 일단 좋으니까.
아, 눈깔이 안 나와요, 눈깔이.
이쪽에 홀로 한 개 있는데, 제가 먹었어요.
어디에 있어요? 아까 2층 집이요?
그래, 제가 먹었어요.
아, 드셨어요?
<laughs>
결론은 자랑하는 거였네요? <laughs> 내가 먹었다. 그럼 뭐. 이쪽 방향에서 총소리 났거든요. 저기 주황핑 쪽에서 대략.
네.
조심하세요.
형도 조심하세요.
맹. 아, 형이라고 하니까 되게 낯서네.
<laughs> 형 맞잖아요, 근데.
아, 맞긴 한데 왠지 목소리는 나보다 더 형 같은데. <laughs> 아, 약간 그런 것 같은데?
아, 진짜요?
총소리 나는 대로 갈까요? 아니면 파밍 더 할까요?
네. 쟤들을 먹죠.
오.
아하.
멋졌다.
이게 여포예요, 여포, 여포, 여포.
아유, 멋졌다 진짜.
형이 앞장서세요.
내가 앞장서라고요?
예.
아이씨. 아, 뭐야. 뭐 말은 멋있게 해놓고 결국은 내가 해야 되네.
<laughs>
<laughs> 아이씨, 갑시다.
어, 앞에!
어디, 어디, 어디.
앞에! 앞에, 앞에 큰 돌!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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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N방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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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방향.
제발, 제발. 아, 뭐야, 왜 수탄 여기 왜 맞아? 아, 저 어이가 없네. 아, 왜 안 죽냐, 쟤? 완전 개필 텐데. 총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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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알.
아, 뭐야, 총알이 없어. 와, 말도 안 돼, 진짜.
<laughs> 와, 제발. 아,
와. 형 한 판 더 해요.
<laughs> 아, 한 판 더 합시다.
형 한 판 더 해요.
한 판 더 합시다. 오케이, 오케이.
예.
아, 너무 아깝다.
근데 형 아까 비웃었죠, 근데.
아유, 내가 왜 비웃어요? 아니에요, 아니에요.
<laughs>
내 속으로 얼마나 응원했는데.
제가 형 따라갈게요.
아, 네네네. 형 따라 강남 갈까요?
좋아해요.
아, 좋아요. 오케이. 강남 갑시다. 강남에 지금 애들 한 명, 두 명? 창고로 갈까요?
이거 지금 이거.
창고로 가자. 창고, 창고. 창고 아무도 없네. 방송 생각 중이긴 한데 나중에 방송하게 되면은 놀러 오세요.
아, 진짜요? 형 방송하면은 제 팬가입 할게.
네. 네. 아유, 감사합니다. 아유, 감사합니다. 배그한 지 얼마나 됐어요?
한 3개월 차 됐어요.
와, 3개월이면은 와, 산옥도 있을 때네.
네, 제가 딱 시작할 때 산옥 아마 나왔을걸요?
오. 제가 배그 진짜 완전 옛날부터 했는데 옛날에는 이거 파쿠르도 없었고,
네. 이쪽은 차 없으면 안 되잖아요, 맞지?
그러니까 여기 맵이 엄청 커서 절대 뛰어서 못 들어가요, 이거 안으로.
와,
게다가 밀배 엔딩이네 하필. 아, <laughs> 참, 미치겠다. 아, 약은 많죠, 약.
저 구상은 없고 진통제 2개, 에너지 뜬 게 2개 있어요.
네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일단 동생분은 살겠는데 나는 아예 없어요. <laughs> 제발. 제발. 제발 난 튕겼다고 해줘. 안 돼. 내가 튕겼다는 거를 절대 들켜서는 안 돼. 잠깐 화장실 간 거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. 아, 왜 하필 자기장일 때 튕기냐. 들려요? 들려요? 제 목소리 들려요? 나갔어. 아, 나갔어. 나갔어. 대기실에서 기다리고 있겠지, 대기실에서. 아하, 오프라인이야.
제가 형 따라갈게요.
아, 네네네. 형 따라 강남 갈까요?
좋아해요.
아, 좋아요. 오케이. 강남 갑시다.
형 방송하면은 제 팬가입 할게.
네. 네. 아유, 감사합니다. 아유, 감사합니다.
아, 끝나고 나서 저 사실 유튜버 안내 메시지라고 합니다. 제 팬이 돼주세요. 이러려고 했는데 그렇게 떠나갔다. 아, 좋아하면 안 되겠다 오늘. 너무 슬프다.